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능의학 의사 닥터지노입니다. 우리가 항암 영양제로 많이 쓰이는 베르베린, 버버린 내지는 베르베린이라고 얘기하는데 베르베린에 대해서 한번 요약 정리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르베린은 되게 쓰인 지 오래됐어요. 한 이천오백 년 이상 됐고 매자나무 껍질, 황련, 오레간 포도, 황백나무 껍질 등에 포함되어 있는 노란색을 띠는 성분인데요. 이게 이제 이형 당뇨, 고지혈증, 심혈관 질환, 대사증후군, 고혈압, 비만 이런 데에도 많이 쓰이고 항균 작용도 있고 뭐 항암 작용도 있습니다. 삼 대 항암 영양제라 그러면은 원래 버버린, 이지씨지, 커큐민 이런 걸 들 수 있는데요. 하나씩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버버린은 몸이 세포가 굶을 때 활성화되는 에너지 센서가 에이엠피케이라는 단백질이 있는데요. 이것을 인위적으로 활성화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이걸 인위적으로 활성화하면은 대사증후군, 비만, 지방간 같은 거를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하나 알아두시고, 첫 번째로 이제 인슐린 저항성 개선, 당뇨병 예방 및 개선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당뇨병에 대한 연구를 한 이천십 년도에 중국에서 한 연구를 보면은 버버린을 주고 다른 그룹들은 메트포민이나 로지글리타존 같은 당뇨약을 줬어요. 버버린을 하루에 이제 이 실험에서는 일 그램씩 줬는데 삼 개월 동안 하루에 한 이 회에서 삼 회로 나눠가지고 투여했는데 간에 부작용이 없이 현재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일 차 당뇨약 메트포민이랑 거의 뭐 비슷한 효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체중이 빠질 때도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인슐린이 올라가면 살이 찌니까. 그리고 혈당이 세포 내로 유입이 되고 인슐린 민감도가 상승되고 간에서 당 생성이 감소하는 그런 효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혈당을 걱정하시는 분들은 인슐린 저항성을 치료하고 대사증후군을 치료하는 목적으로 버버린을 쓰시는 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런 걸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간 수치가 개선되는데 칠백오십 밀리그램씩 세 달을 복용시키니까 간 수치가 다 떨어졌습니다. 거의 반씩 떨어졌어요. 오티피티 수치가 떨어졌고 체중은 한 세 달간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떨어졌습니다. 그 외에는 중성지방이랑 총 콜레스테롤도 떨어진 효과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대사증후군에서 올라갈 수 있는 모든 것들이 떨어진 거죠. 그 다음에 버버린의 효과 중에서 중요한 거는 대사증후군에서 체중 감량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우리 몸에는 갈색 지방이 있고 흰색 지방이 있는데 갈색 지방이 활성화가 되게 합니다. 버버린이. 그러면은 몸에서 에너지 소비량을 이십 퍼센트 정도 증가시킵니다. 갈색 지방이 증가가 되면서 살을 빠지게 할 수가 있죠. 근데 이런 경우는 인슐린 저항성이나 대사증후군이 있는 사람들한테 더 효과가 있었다. 그리고 신장이나 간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기존에 당뇨약을 먹기가 힘든 분들은 당뇨병 치료제로서도 가능성을 보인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번째 효과는 여러 가지 항균 작용이에요. 근데 이게 진균에만 있는 게 아니라 박테리아, 바이러스, 원생동물, 클라미디아, 기생충까지도 항균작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칸디다균에 많이 쓰이는데, 칸디다 이렇게 포뮬러로 된 영양제들 보면 버버린이 들어간 경우가 많은데, 이 버버린 자체가 biofilm 제거 효과도 있고 다른 처방하는 항진균제에 비해서 부작용은 덜하고 항진균 효과는 거의 뭐 대등하거나 좀 더 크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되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여성들이 이제 잦은 질염으로 고생하는데, 질염 때도 보통 칸디다균이 많이 작용하는데 버버린이 또 도움이 됩니다. 버버린 농도가 늘어날수록 biofilm이 점점 줄어든다. Biofilm은 나쁜 세균들을 보호하고 있는 막이죠. 그래서 biofilm 제제가 따로 있는데 버버린 자체가 그런 것들을 분해시킨다. 그리고 버버린의 어떤 특징은 유해균만 선별적으로 제거한다. 그러니까 유익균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 이런 게 이제 버버린의 특수한 효과입니다. 그리고 항암 효과가 있죠. 그래서 항암 대사 약물 치료할 때 영양제로 버버린을 많이 드시는데, 이천십이 년 논문을 보면은 간암 세포에 대한 버버린의 효과가 나옵니다. 세포 사멸 효과, 세포 자멸 효과를 유도시키는 그런 기전이 나오고요. 간암 세포의 버버린 투여 농도가 높아지면 암 세포의 생존력이 낮아집니다. 그리고 농도가 높아질수록 항암 효과가 커지고요. 그 다음에 버버린이 이제 어떻게 항암 효과를 내는지에 대한 논문도 이천이십 년 논문이 얼마 안 됐는데, 암세포 주기 중에서 지 원 phase라는 게 있는데 지 원 phase의 주기를 정지시킵니다. 그리고 세포 사멸을 유도하고, 그 외에 이제 암의 침투나 전이를 억제하고, 그 다음에 항염증이나 항산화 효과가 있고, 그런 효과들이 있습니다. 그 일반적으로는 적게는 오백에서 많으면 천오백까지도 먹는데, 보통 하루에 세 번 나눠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최소 두 번 정도. 그리고 일반적인 부작용 크게 없고요. 근데 너무나 고용량으로 먹으면 설사나 위장장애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그 점을 좀 주의해 주시고, 항생제랑 같이 먹는 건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 고혈압이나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예상하지 못한 저혈당도 올 수가 있다. 근데 이거는 이제 거의 보기 힘든 현상입니다. 그리고 어린이나 임신 예정, 임산부, 수유부에 대해서는 아직 검증이 안 돼 있어서 일단은 복용을 권해 드리진 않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짧게 버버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 버버린이 참 좋은 효과 많죠. 그래서 버버린 여러분들이 잘 알고 복용을 선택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